권영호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말씀은 커먼레일 자동차 또는 디젤 자동차의 급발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급발진이 되는 자동차를 보면 가솔린 자동차인지 디젤 자동차인지 구분이 잘 안되는 상태에서 보도로만 알게 됩니다. 그런데 상당수의 많은 자동차들이 주로 가솔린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급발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도 있었던 사건이지만 SUV 이렇게 나오는 차가 있죠. 물론 SUV도 가솔린 차도 있고 디젤 차도 있는데 디젤 자동차인지 가솔린 자동차인지 보도 매체에서는 언급하지 않고 급발진에 대한 내용만 다루기 때문에 내가 지금 타고 있는 자동차가 저 차에 해당되는가 안 되는가 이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내 자동차도 급발진할 수 있다, 내 자동차는 안 된다 라고 단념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자 하는 말씀이 바로 디젤 자동차 또는 커먼레일 자동차입니다. 즉 요즘 자동차는 커먼레일 방식으로 디젤 자동차가 만들어집니다. 옛날에는 일반 디젤 자동차가 있었고요. 최근에는 모두가 다 커먼레일 방식의 디젤 자동차를 만든다. 커먼레일 또는 CRDI 방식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타고 있는 모든 자동차가 다 CRDI 방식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방송을 통해서 끝까지 가보시면 내 자동차도 급발진을 할 수 있겠구나, 안심해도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 스스로 결론을 낼 수 있다. 이 말씀을 시작으로 여러분께 먼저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throttle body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어때요? 열리고 닫히죠? 이거는 가솔린 자동차용입니다. 디젤 자동차입니다. 커먼레일 자동차입니다. 이 밸브가 열려 있죠. 모터에 전기가 가해지면 비로소 밸브가 작동합니다. 이거를 지금까지 주로 그림을 그려서 설명했는데 오늘 또 역시 먼저 부속을 보셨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측, 이게 디젤 자동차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젤 자동차는, 커먼레일 자동차는 이 밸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가솔린 자동차는 닫혀 있는 상태에서 엑셀 페달을 밟아주면 얘가 닫혀 있던 상태에서 열렸죠. 틈이 벌어졌죠. 벌어진 틈으로 공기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디젤 자동차는 최대한 공기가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현재 이런 상태로 작동합니다. 여러분, 공연비, 공기와 연료의 비율이 가솔린 자동차에서는 스로틀 밸브의 개도 각, 이거에 의해서 뭐가 바뀌냐? 공기량이 바뀝니다. 그런데 디젤 자동차는 이미 풀로 열려 있기 때문에 공기 일정 어때요? 공기량은 정해져 있죠. 변수가 연료 분사량입니다. 어떤 이유로 얘가 가만히 있는데 연료 분사량이 바뀌어서 공연비 제어가 되는가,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솔린 자동차에서는 공연비가 스로틀 밸브의 각도에 따라서 엔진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공기의 양이 바뀌는 구조. 디젤 자동차에서는 얘가 계속 열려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엔진 측에서 어떻게 해서 연료 분사량이 변할까, 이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요, EMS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디 들어있어요? ECU 속에 들어있습니다. 이쪽으로 엑셀 페달 센서, 얘가 엑셀 페달입니다. 밟아줍니다. 여기서 얘는 벽에 고정되어 있고요. 밟아주죠. 여기 있는 센서, 얘가 엑셀 페달 센서입니다. 엑셀 포지션 센서입니다. 엑셀 페달의 위치가 안 밟았느냐 밟았느냐 풀로 밟았느냐 변하는 양을 어디로 보내느냐, 바로 ECU로 갑니다. 그러면 ECU에서 여기 이게 모타입니다. ACV라고도 합니다. Air control valve라고도 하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throttle body의 모타로 신호를 보내준다. 그러면 얘가 보십시오. 이렇게 돼 있던 것이 엑셀 페달을 밟으면 이렇게 닫혀가는 구조? 아닙니다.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디젤 자동차를 정비하는 분조차도 얘는 서 있는데 RPM이 변할까? 자동차가 주행을 할까? 물론 여기에 고무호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를 일부러 들여다보지 않는 한은 잘 모릅니다. 얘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분명히 엑셀 페달 신호를 받아서 ECU가 AC 밸브로 보내는 어떤 제어를 한다. 이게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다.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엔진이 회전 RPM이 나오려면 분사량이 얘가 변해야 된다. 분사량이 늘었다 줄었다 해야 RPM이 변한다. 제가 방송을 찍으려고 하면서도 무척 고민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 고민하다가 방송을 찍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ACV 얘가 고정 열림, 이런 상태인데 닫아주면 연료를 줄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닫으면 공기가 덜 들어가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공기가 덜 들어가게 했는데 RPM 올라간다? 그럴 일 없지 않습니까? 이미 터보를 통해서 인터쿨러를 통해서 ACV 밸브 쪽으로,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간다. 공기는 일정하게 실린더별로 1번, 2번, 3번, 4번 실린더로 들어가고 있다. 이미 정해진 공기량이에요. 정해진 공기량인데 엑셀 페달을 밟아서 연료 분사량을 변화를 준다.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이요? 이렇게 돼요. 안 그러면 비정상이에요. 쉽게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로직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엑셀 페달을 밟으면 뭐가 바뀌냐? 레일 압력, rail pressure sensor입니다. 연료 압력이 바뀝니다. 그 다음에 RPM이 바뀌게 돼요. 즉 엑셀 페달을 안 밟은 상태일 때 RPM 가령 760, 레일 압력이 이때 265에서 270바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엑셀 페달을 밟으면 760에서 770으로 올린다. 그러면 여기서 연료를 빼야 되겠죠. 즉 이 압력이 낮아져야 돼요. 그러면 차가 안 나가요. 압력이 265에서 270바의 압력이 280바 쪽으로 상승하는 순간 연료 분사량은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RPS라고 했죠. 압력을 올리려면 연료가 들어가는 입구에 IMV, Inlet Metering Valve라고 합니다. 또 연료가 연료탱크로 돌아가는 쪽에 OMV, Outlet Metering Valve, 얘를 제어합니다. 들어오는 밸브를 열면, 오픈하면 레일 압력 상승, OMV, Outlet, 연료탱크 쪽으로 돌아가는 연료를 줄이면 close, 레일 압력이 올라갑니다. 즉 엑셀 페달을 밟는 순간 IMV나 OMV가 작동을 해서 레일 압력을 올려주면 또는 내려주면 연료 분사량이 늘고 줄어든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PS, rail pressure sensor에는 IMV와 OMV가 있다. 얘들이 잘 작동을 하고 있다. 얘들이 잘못 작동하면 레일 압력 변화가 줄어들고 엑셀 페달을 밟아도 가속감이 떨어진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렇게 생긴 throttle body가, 이 밸브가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도 들어가는 공기는 일정하게 들어가지만 연료 분사량에 변화를 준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밸브는 언제 작동하는가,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동차에는요, AFS라는 air flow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BPS입니다. Booster pressure 센서입니다. 얘도 공기량이고 얘도 공기량입니다. 그런데요, air flow 센서는 이겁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에어 클리너 옆에 붙어 있죠. 에어 클리너에서 빨려 들어가는 공기가 이걸 지나서 터보 쪽으로 공기가 들어갑니다. 이게 air flow 센서입니다. 이 air flow 센서는 ECU로 가서 얘가 이걸 목적으로 설치되어 있다. 그런데요, BPS 부스터 압력 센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자동차에 트라제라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지금은 생산을 안 하고 있는데 트라제 자동차를 보면 진짜 BPS입니다. 트라제에는 booster pressure 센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부스터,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hydrovac, 브레이크 장치에 붙어있는 까만 검정통, 그게 hydrovac입니다. Hydrovac의 이름을 부스터라고 합니다. 즉 트라제 자동차에는 부스터 압력 센서가 여기에 붙어있던 것을 지금은 옮겼어요. Throttle body 있는 쪽으로 또는 흡입 매니폴드 쪽으로 아니면 인터쿨러 쪽으로 옮겨놨어요. 위치가 옮겼으니까 부스터 압력 센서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부스터 압력 센서라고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스터 압력 센서라는 말은 트라제에서는 맞는 말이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타고 있는 자동차에서는 잘못된 호칭이다 라고 아시고, 부스터 압력 센서는 엔진 내부의 압력을 보는 겁니다. 엔진 내부의 압력이다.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보면 인터쿨러 하단에 붙어 있습니다. 공기가 들어가서 식혀서 갈 때 여기서 압력을 감지하는 구조입니다. 산타페나 그 외 많은 자동차들은 엔진이 있고 공기가 들어가는 매니폴드가 있고 여기에 방금 전에 보셨던 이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스터 압력 센서는 여기에 붙어 있어요. 여기에 BPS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혹자는 여기에 압력을 감지하는 거라서 MAP 센서라고도 부릅니다. 디젤 자동차에서는 BPS라고 부르는 겁니다. 즉 센서의 압력을 통해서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잘 아셔야 낭패 보지 않는 정비 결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BPS가 ECU로 갑니다. ECU에서 1번 VGT, Variable Geometric Turbo Charger입니다. 즉 터보를 제어하는 것입니다. 부스터 압력이 높다.
그러면 ECU가 VGT를 줄여서 야, 천천히 돌아 하고 낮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낮춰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부스트 압력이 높은 상태로 유지. 그래도 이 부스트 압력 값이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비로소 ECU가 또다시 ACV라고 하죠. 얘를 제어합니다. 안전장치입니다. 즉 과다한 공기가 엔진으로 들어가서 엔진이 폭발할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해서 1. VGT 제어, 2. ACV throttle body 제어한다. 얘를 제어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높다. 그러면 세 번째로 또 제어하는 것입니다. Swirl 밸브. 밸브실 입구에 있습니다. 여기다가 잠깐 조그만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에 ACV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가 있고요. 헤드입니다. 여기에 밸브가 있죠. 흡입 밸브가 있어요. 이 밸브의 입구에 여기 붙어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이 부분에 밸브가 달려 있어요. 그 밸브를 통해서 닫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닫아도 안 줄어들어. 즉 터보를 통해서 줄여줬고 AC 밸브를 통해서 닫아줬고 swirl 밸브를 닫아줬고, 그래도 부스트 압력이 높게 나온다. 높으면 엔진이 위험하잖아요. 그죠? 얘가 높을 때쯤 되면 얘 값도 높아져요. 터보가 빨리 돈다는 얘기는 공기 흡입도 많아지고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도 많아지고, 그래도 높아지니까 이젤 밸브를 열어서 배기가스를 엔진 쪽으로, ACV 밸브 있는데 여기 이쪽으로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때부터 매연, 이게 형성되는 겁니다. 매연 나오면 내 자동차의 airflow 센서 값은 정상인가? 정상일 리가 없습니다. 두 번째, 부스트 압력은 높은가? 정상일 수가 없습니다. 즉 부스트 압력도 high, airflow 센서도 high, 둘 다 다 높다. 당연히 매연을 뿜을 수밖에 없다. 이런 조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방금 전에 보셨죠? 엑셀 페달 센서를 밟아서 ECU가 RPS를 근거로 해서 injection, 연료 분사를 했어요. 여기까지 됐더니 RPM이 빨라지거나 낮아지거나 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조건에서 급발진, 나는 악셀을 안 밟았어. ECU가 들어오지 않는 신호를 보고 레일 압력이 높거나 낮다고 해서 연료 분사량을 플러스하거나 뺀다. 이게 가능하냐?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연료 분사량이 늘어나지 않으면 급발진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 자동차는 커먼레일이야. 내 자동차는 디젤 자동차야. 남들은 급발진을 한다는데 그게 맞아요. 즉 EMS에 의한 CRDI의 급발진 없다.
제어에 의해서는 없다. 그러면 급발진은 없다는데 뭐. 근데 급발진 한다니까요. 급발진 안 한다면서. 그래, 맞아요. 급발진 하는 데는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거지 않습니까? ACV 밸브. 이쪽은 인터쿨러 쪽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들어가는 쪽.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보이십니까? 잘 모르시겠습니까? 잘 보여요? 오염된 게?
예, 좀 보입니다.
어때요? 오염된 게 보입니까? 새까맣게 오염되어 있죠. 지금 타르가 잔뜩 묻어 있습니다. ACV의 오염 또는 이거 똑같은 말인데 throttle body가 오염됐다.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타르입니다. 얘도 타르입니다. 이 타르가 끼웠다. 이런 자동차는 BPS 얘가 높다. 왜 높아졌는가? 오일입니다. 오일 점도. 두 번째, DPF의 막힘 또는 오염. DPF가 막히거나 오염되면 부스트 압력 값은 상승합니다. 그러면 터보를 제어해도 에어 플로우 센서와 BPS가 상승한다. 이렇게 상승된 조건에서요, 엑셀 페달을 안 밟았는데 연료가 들어와요. 왜 연료가 들어오는가? 나는 안 밟았는데. 그것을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을 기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 방송을 보시면서 혼돈된다라고 하시는 분이 없으면 말이 안 됩니다. 제자들까지도 헷갈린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해하셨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동차 연구자일 겁니다. 곧 오늘 드린 이 방송 내용 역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지 못할 내용이라는 것을 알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내 자동차의 급발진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급발진이 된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 그게 뭐냐라고 하는 결론만을 찾지 마시고요. 설계상 급발진은 쉽게 일어나는 구조가 아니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곧 자동차 메이커에서 급발진에 대한 책임을 질 것이냐, 잘못 관리해서 급발진이 발생한 것이냐, 그 결론을 이어지는 방송까지 보시면 급발진은 내 스스로의 잘못이구나, 자동차의 잘못이구나 결론을 날 것이고요. 앞으로 방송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해주어야 안전하게 자동차를 타고 다닐 것인가, 여러분 스스로 방향을 잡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러갑니다. 바이바이.